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꼬마대신입니다. 오늘은 계사생 뱀띠 여러분들의 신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계사생 뱀띠 여러분들은 지혜롭고 직관력이 뛰어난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 하겠습니다. 물을 의미하는 계와 유연함과 침착함을 상징을 해준다 할 수 있고, 불의 성질을 가진 사뱀은 균형을 형성을 하는데 좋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뱀띠 여러분들은 이러한 조화로운 성향 덕분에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차분하게 대응을 해나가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삶의 도전에 역경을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경우가 많다 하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신중하고 분석적인 태도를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과의 관계를 천천히 그렇지만 신중하게 맺어가는 편입니다. 겉으로는 차분하고 내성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속으로는 강한 자부심과 결단력을 지니고 있는 그런 경우가 많다 하겠습니다. 계사생 뱀띠 여러분들은 삶의 중반기에 들어서면서부터 더욱 안정적인 시기를 맞이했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신중한 판단력과 차분한 성격 덕분이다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많은 경험을 쌓고 인생의 흐름을 잘 읽고 대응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시기나 가정, 직장 어떤 곳에서도 중책을 맞아도 충분히 해결해 나갈 수 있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끔씩은 지나치게 너무 깊이 생각하고 분석해 나가려는 그런 경향 때문에 결정을 내리는데 시간이 다소 오래 걸릴 수 있는 단점도 있습니다. 이런 점은 때로는 좋은 기회를 놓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큰 실수를 방지하는 데는 반드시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스스로의 직관을 믿고 너무 고민하지 않는 것도 필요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계사생 뱀띠 여러분들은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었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사회적으로나 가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수밖에 없는 시기다. 특히 이 나이대에 가족이나 후배들에게 나의 경험을 전수해주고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지혜로운 연장자로서 존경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건강적인 측면에서도 중요한 시기다 할 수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 건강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생각을 하십시오. 특히 계사생 여러분들은 건강에 늘 관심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특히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서 건강을 유지해 나가는 노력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정신적으로 명상이나 요가 같은 활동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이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내면의 평안을 찾는 데 큰 도움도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적인 면에서는 계사생 뱀띠 여러분들은 비교적 안정적인 삶을 유지해 나갈 가능성이 큽니다. 뱀띠 여러분들은 젊은 시절부터 신중했고 계획적으로 재정을 관리해왔던 경우가 많, 많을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큰 재정적인 어려움 없이 안정된 생활을 유지해 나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특히 투자나 저축에 있어서도 신중한 그런 태도를 유지해 나가기 있기 때문에 무리한 선택은 절대로 하지 않고 비교적 안전한 길을 택할 그런 경향이 강하다. 하지만 모험적인 투자에 뛰어드는 것은 절대로 피하는 것이 좋다 하겠습니다. 특히 원래는 금전적으로 무리한 도전보다는 안정적인 자산관리에 힘을 쓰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인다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능력과 상황을 잘 파악하시고 무리한 선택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가족관계에서는 화합과 조화를 이루어 나가는 것이 중요한 그런 시기가 될 것입니다. 계사생 뱀띠 여러분들은 가족 내에서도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자녀나 손주들에게 인생의 지혜를 전수해 줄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너무 권위적인 행동을 하기보다는 가족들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경청해 들어주는 그런 자세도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배우자의 관계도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함께한 배우자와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것이 필요하고 서로의 건강과 안녕을 챙겨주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단순한 사랑의 감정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깊은 신뢰와 이해를 바탕으로 한 그런 파트너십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는 은퇴 이후에도 활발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기다 할 것입니다. 계사생 뱀띠 여러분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인물로서 사회적으로나 개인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봉사활동이나 취미활동을 통해서 전반적인 인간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스스로의 삶에 만족을 느끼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좋겠다 하겠습니다. 계사생 뱀띠 여러분들은 비교적 원래는 안정적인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큰 변화보다는 지금까지 쌓아온 지혜와 바탕을 자신의 확고한 자산으로 생각하시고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더욱 돈독히 삼는 그런 계기로 삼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데 소홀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필요하다. 새로운 목표를 세우기보다는 이미 이루어 놓았던 이런 일들을 다시 한번 점검도 해보시고 조금씩 정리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것입니다. 물론 새로운 취미나 여가활동을 통해서 즐거움을 찾는 것도 좋지만 지나친 욕심은 피하는 것이 좋겠다 하겠습니다. 계사생 뱀띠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것은 마음의 안정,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일 겁니다. 지나온 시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앞으로 남은 시간도 즐기면서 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계사생 뱀띠 여러분들은 지혜롭고 신중한 그런 성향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인생을 살아가고 있을 것이며 그러한 흐름이 원래도 계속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스스로의 삶에 자부심을 가지고 남은 인생을 보다 더 평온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는 큰 힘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꼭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끝까지 경청해 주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